어제의 압수수색으로 더불어민주당의 내란 정당 몰이가 빈 껍데기뿐이라는 사실만 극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작년 겨울에 시작돼서 봄, 여름을 지나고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한 어제 특검이 들고 온 압수수색 영장은 그동안의 내란 정당 몰이가 그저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 사실만 자백하는 반성문이었습니다. 작년 12월 3일 저녁 몇 시간 동안 일어났던 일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국민의힘 원내대표실에 먼지까지 털어가겠다는 것은 더불어민주당의 내란정당 몰이가 얼마나 허무맹랑한 거짓 선동이었는지를 만천하에 드러낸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2025년 9월 3일을 내란 정당몰이 종식일로 선포합니다. 2025년 가을은 특별검사 조은석의 잠 못 이루는 밤이 계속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